안녕하세요. 삼 단전 흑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상대가 뭐 두 번째 수부터 고목을 뒀네요. 이거는 뭐 착수 포기나 마찬가지인 수죠. 저를 상대로 고목 혹은 외목을 둔다는 것은 착수를 포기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삼삼 들어가는 게 또 아주 좋으니까. 음, 요렇게 두면 이제 이렇게 또 붙여서 둘 수도 있고 그냥 여기 붙이고 이렇게 두면은 간단합니다. 뭐 이렇게 하고 이제 뭐 한 칸을 뛴다든가 하나 더 밀어야 되나? 음, 뭐 이렇게 두면은, 자, 이건 뭐죠? 이걸 찔렀다는 건 여기까지 밀겠다는 얘긴데 악수죠. 자, 요게 왜 악수인지는 제가 복귀할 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아, 뭐 시작부터 이렇게 열정적이야. 아, 그쪽으로. 그것 또한 일리는 있지만 때릴 때 나가면 어떡합니까? 이걸로 여길 끊었으면은 잡았을 때 때리고 나가고 패 걸고 위에서 단수 치는 게 하나 있었죠. 약간 손해보기 싫어서 이제 이쪽으로 끄는 건데 <clears throat> 이거는 뭐 안 받아도 그만이죠. <clears throat> 요렇게 하면 일단 우하귀가 거의 뭐 흑의 입장에서는 초토화가 돼가지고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망했다고 볼 수 있죠. 어, 또 이렇게 또 열정적으로. 자, 이때는 두점머리를 두드리면, 자, 여기서 어떡하죠? 이걸 치고 이렇게 밀어야 된다는 얘기인데, 어, 요거는 이제 기권 선언이나 마찬가지인 수죠. 하나 치고 이렇게 한 칸 뛰게 되면 늘면 이제 붙여서 나갑니다. 얘는 지금 못 살아있는 형태죠. 아, 이렇게 해서 넘어가겠다. 음, 넘어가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요런 걸 이제 차단을 할 수는 있는데, 차단하면은 요런 데 이제 붙였을 때 그래도 차단 한번 해봅니다.
붙이면은 이제 바로 여기 수상전을 그냥 조여가는 거고, 이거는 이제 이렇게 나서 끊으면 이제 이쪽을 치는 수가 있죠.
하나, 둘, 셋, 넷,
아, 지금 붙인다. 근데 지금 붙이는 거는 이미 악수 교환을 해놨기 때문에 음, 이렇게 호구 치는 수가 있습니다. 젖히게 되면은 여기를 빠져서 막는 것은 이제 여기를 끼워서 뒤로 치는 수가 있죠. 뭐 그냥 여기를 그냥 바로 아, 요, 여기 붙이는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붙이는 게 조금 더 괜찮아 보이긴 합니다.
하나,
이으면 이제 끊고 단수 치고 나갈 때 잡으면 붙여서 두 점 접수.
하나, 둘,
잡을 수밖에 없죠 지금은. 단수에 단수까지 쳐놓은 다음에 붙여서 뭐 막는 게 정수인가? 음, 치고 여기 막으면 두 점 잡혔죠. 얘도 잡혀 얘도 잡혀. 뭐 밀면 이제 호구 정도 쳐서 지켜주면 끝이 났다고 봐야죠. 서른세 집 차이. 팻감을 쓴 게 망했네. 분명히 우악이 패하다가 팻감을 쓴 건데 지금 이렇게 결과가 나온 거죠.
하나.
아, 상대 여기서 돌을 걷어버리네요.
대국을 시작합니다.
자, 한 판 더 두겠습니다. 너무 빨리 끝났기 때문에. 저렇게 이제 앞전에 대국이 좀 일찍 끝났다 그러면 이렇게 한 판 더 두는 걸로 하는 게 좋겠죠. 자, 두 점을 깔끔하게 잡아주고 걸치면 이제 받아주고 받고 보통 이제 밀어가는 게 많이 나오는데 뭐 붙여서 둘 수도 있습니다. 어우, 상대가 포석 공부를 많이 했네. 오. 자, 그러면 일단 걸쳐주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이 착수에서 자신감이 상당히 많이 보여지는데요.
뭐 상대가 아주 자신감이, 이게 포석을 알면 자신감이 생깁니다. 지금 두는 속도가 자신감이 꽉 차 있죠. 어, 그리고 또 견실하게도 갈라침을 선택을 했군요. 일단 이런데 이제 뭐 밀어서 갈 수도 있습니다. 밀고 빠질 때 한 칸 떼어서. 아, 요렇게 젖혀서. 글쎄, 이거는 뭐 썩 좋아 보이진 않는데요. 일단 젖히면 늘겠다는 얘기인데. 근데 한 칸이나 이렇게 호구 정도 쳐서 지켜두면은 이게 득이 없어 보여요. 자, 막히면 아프니까 밀어주고 두 점머리 아프죠. 뭐 이쪽을 먼저 역습 올 수도 있는데 그건 이제 배짱이고, 지금도 세 점머리 아픕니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늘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두 칸 저도 도망가는 거고, 음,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일단 때리죠. 굉장히 아픈 자리. 뭐 이런 식으로 역습 올 수도 있습니다. 오, 그렇게. 음, 자, 일단 도망가고, 여기 씌우는 수랑 여기 씌, 어깨 짚는 수 약간 맛보기로.
하나, 둘, 셋,
어, 일단 지금까지는 굉장히 착실하게 잘 두는데요, 상대가. 붙인 수도 뭐 별거 없는 것 같지만 별게 없습니다. 여기까지 들여다보면 인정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게 아니라 그럼 뭐 자산기 쪽? 야, 또 여길 끊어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음, 거길 끊어한다. 뭔가 약간 좀 뭐죠? 그냥 늘고 뭐 요 자리? 아, 일단 상대가 뭐 잘 두네요. 삼 단 치고는 무리수 없고 약간 정석대로 정수대로 잘 두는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번 남았습니다.
근데 일단 여기 맞으니까 좀 아프죠.
아, 음, 그렇게
하나, 둘, 셋, 넷.
그렇게. 자, 한 칸 떼어서 또 이런 식으로 이제 나가줍니다. 뭐 굳이 일방적인 대응을 안 해도 될 것 같은 형태라서 여기 어떻게 둬야 될까요? 별게 없고
하나, 둘, 셋, 넷.
이런 거는 어떻게, 이런 거 일단 하나 젖혀서 쌍립 쓰게 만들고 빠져서 뭐 약간 이득을 보겠다 그런 얘기죠. 이것도 이제 건너붙인 수가 있으니까 막고 늘 때 그냥 뭐 이런 식으로 호구 쳐서 지켜주는 게. 자, 그리고 좌상귀 쪽 마지막 남은 넓은 자리죠. 하나 붙여놓고 뛰어서 이거는 단수 치고 손을 빼겠다는 얘기인데 일단 부분적으로는 약간 악수에 들어가죠. 어, 이렇게 이런데 끊어서 지금 가는 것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끊으면은 한번 가볼까요 이거?
하나,
자, 하나 붙이고 막을 때 여기를 붙여서 단수 치고 날일자 정도. 얘네가 약하니까 도망가라 이거죠. 자, 도망을 갔는데 이때 막으면서 막으면 여기를 끊고 입구자 뭐 이런 게 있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렇다면 여기서는 여기를 막아서 단수를 칠 때 손을 빼서 뭐 이렇게 뛰어나간다든가 가만히 늘고 쭉 늘면서 이거 버리고 둬도 될 것 같고요. 막으면 또 여기 찍고 뭐 이렇게 끊어오겠죠. 자, 그냥 한 칸 뛰어서 이거 가져가라. 난 이거 먹겠다. 그런 작전입니다. 자, 요건 이제 막아서 살려놓고 여기 찝는 게 지금 선수니까 단수까지 들어가죠. 어, 이거는 그거는 여길 두면 이거 나와서 여기 두겠다는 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일단 하나 찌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붙여서 일단 꼬부리고 이거 어떡하려고? 음, 잘 버텼지만 그래도 이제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 두면 젖혀서 단수 치고 단수까지 쳐버리고요. 그 다음에는 음, 늘어서 한 집밖에 없기 때문에 잡혔다고 봐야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래도 삼 단분 치고는 착실하게 잘 둔 것 같습니다. 상대가 너무 강했지. 어, 결국 시간패를 선택을 하셨는데 뭐, 뭐 아무튼 뭐 잘 뒀습니다. 이 정도면 아주 굉장히 좋은 선방이 아닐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